일본에 불고 있는 신한류 열풍의 무신사, 브랜디 등 패션업계들이 팝업 스토어, 오프라인 거점과 인플루언서 마케팅으로 K패션 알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온라인 쇼핑 해외 직접 판매인 직구 규모는 최근 해를 거듭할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사태 이후 면세점의 부진에도 면세점 이외 채널을 통한 직구 수요는 최근 삼 년간 천억 원대 이상을 꾸준히 기록했습니다. 일본에서 Made in Korea 제품에 대한 수요가 끊이지 않는 데 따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여성 대다수가 가장 선호하는 패션이 한국 패션이라는 설문조사도 공개된 바 있습니다. 일본 라쿠텐 라쿠마가 지난해 칠월 일에서 이일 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라쿠마 여성 유저 삼천팔백구십육 명, 남성 유저 천이백이십팔 명 등 총 오천백이십사 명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한국 패션을 선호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한 패션업체 관계자는 일본 진출 당시 직수입 상품과 라이센스 상품을 같이 가지고 나가면서 라이센스 상품을 주로 전개하려고 했는데 일본에서는 한국 상품이 더 매력있다는 반응이 나왔다며 한국 상품에 대한 구매가 날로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무신사 브랜디 등 Made in Korea 제품에 대한 수요를 적극 공략하기 위해 잇따라 일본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단순 제품 판매 목적만이 아닌 브랜드 인지도를 위해 팝업 스토어 등의 거점을 마련하고 현지 밀착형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펼치고 있습니다. 브랜디는 지난해 시월 브랜디 재팬 서비스를 론칭한 후 일본 시부야의 마루이 모디 쇼핑몰에서 지난달 첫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팝업 스토어는 약 삼 주간 운영됐으며 브랜디 재팬에서 일본 Z세대에게 호응이 좋았던 베스트 상품 이백 개를 대표 아이템으로 선정해 판매했습니다. 일본 현지의 패션 인플루언서 수십 명이 현장을 찾았으며 수천 명의 Z세대 고객들이 방문하며 일부 상품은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무신사의 경우 지난해 시월 국내 패션 브랜드 마르디 메크르디의 일본 공식 온라인 스토어를 연 뒤 지난 삼월과 사월 도쿄와 나고야 등지에서 팝업 스토어를 진행했습니다. 네 차례 진행된 팝업 스토어에서는 준비된 물량이 모두 판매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일본 배우와 협업한 한정판 협업 제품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작업도 병행했습니다. 무신사 관계자는 현재 마르디 메크르디 외에 로맨틱크라운, 엠엠엘지가 무신사를 통해 일본 시장에 진출한 상태라며 올 하반기 새롭게 일본 진출을 희망하는 브랜드를 발굴하고 협력을 진행할 예정이며 패션업계 인플루언서와 협업 등 현지에 특화된 마케팅으로 국내 패션 브랜드 인지도를 지속적으로 제고할 방침이라며 일본 현지의 유명 로컬샵이나 아티스트와 협업을 통해 한정판을 출시하는 등의 협력도 적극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일본 반응입니다.
한국 패션은 미국적이다. 케이팝 아이돌이라든지 미국의 아이돌들처럼 옷보다 몸을 단련하지 않으면 좀처럼 입을 수 없다. 좋게 말하면 월드 스탠다드, 나쁘게 말하면 개성이 없다. 일본은 꽤 오리지널 노선이다. 대표적인 하라주쿠 패션인데 프릴이나 리본 등 일본이 더 개성적이지 않은가.
K패션에 흥미도 없고 들은 적도 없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용하는 일도 없다. 내 주위에 알고 있는 사람들도 없는데 기사만 먼저 내보낸 거 아닌가?
요즘 일본은 한국 패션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 같다. 예전에 일본만의 개성이 사라져서 씁쓸하다.
한국이 왜 멋진 유행 발신지처럼 되었을까? 한류의 인기가 올라가기 전에는 항상 일본보다 아래였는데 이제는 일본도 한국을 따라가는 입장인 것 같다.